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4년 7월 13일인가요? 14일인가요? 아무튼 오늘 토요일인데요. 많이 날씨가 후덥지근합니다. 여기 드넓은 저기 갯벌바다 보이시죠? 갯벌바다가 여기 지금 가로림만인데요. 가로림만 갯벌 해안의 바닷물이 쭉 빠져 있습니다. 여기는 사실 조금씩 들어올 시간인데 빠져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갯벌이 푹신푹신하게 지금 발자국만 있고, 여기도 붉은 홍게다리를 가지고 있는 개들이 많이 오고 가고 있고, 저쪽에 지금 바닷물 들어오고 있죠. 예, 들어오고 있고, 예, 저쪽에 이쪽은 이제 모래톱 해변은 그냥 그닥 많이 없어요. 양식장이 이제 좀 있고, 그리고 저쪽 이제 대산 시내, 충청남도 서산시 대산읍 면사무소, 예, 대산 시내가 이제 보이는 곳이라 대산 시내하고 차로 뭐 10분밖에 안 떨어져 있죠. 예, 여기는 이제 좀 솔나무들이 이렇게 조금 해변가 쪽으로 이렇게 있는데, 경치가 이제 조금 어떻게 보면 예쁠 수는 있어요. 경치는 예쁜데 뭐 해수욕을 하거나 물놀이를 하기에는 좀 적합하지 않습니다. 이런 거 보십시오. 예술이잖아요. 예쁘게 이렇게 밑에 갯바위 위에 소나무 하나 착 걸려 가지고 팍 푸르른 잎, 예, 푸르른, 예. 그 다음에 이런 게 이제 이런 게 예쁘다는 거죠. 이제 이런 게, 예, 가로림만에는 이제 이런 게 소나무 이렇게 착 펼쳐져 있는데 저 멀리 해변도 약간 보이고, 그래서 여기 뭐 맨날 가끔씩 오는 곳이기도 하지만 가로림만에서 모래 해변이 가장 예쁜 곳이 한 세 군데 있어요. 거기는 해수욕도 이제 가능한데 여기는 뭐 해수욕까지는 가능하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름은 상당히 예뻐요. 가로림로에 이제 속해 있는 구간인데요. 대로리, 여긴 대로리입니다. 충청남도, 예, 서산시, 예, 대산읍 대로리. 예. 이건 이제 만약에 들치면 개들이 다 놀래서 도망가요. 자, 보십시오. 예. <laughs> 엄청나게 숨어 있어요. 작은 개들이.
진동이 상당히 귀가 밝은 애들이라 조금만 진동 소리가 나면 후다닥 도망가죠. 여기가 이제 여기 하나 이제 조그만 이제 솔섬이 하나 있고, 주변에 이제 조금 모래턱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이제 소개하는 가로림만의 숨은 모래해변하고 비하면 그다지 예쁘지 않죠. 근데 이제 저기 아파트가 있어가지고 아파트랑 이렇게 조금 찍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쭉 당겨보면 아파트들 보이죠? 대산 시내 아파트. 저게 대산 시내 한성 필하우스 아파트일 거예요, 아마. 여기도 이제 소나무 그늘에서 이제 텐트 치고 놀기에는 딱 좋은 장소죠. 여기가 소나무 숲 아래 텐트 치고 이렇게 놀면 좋은 장소. 근데 이제 뭐 거미 같은 것도 내려오고 그럴 수 있죠. 아이고. 저기 이제 방파제에 따라 가지고 쭉 가면, 대산 시내를 이제 넘어가는 겁니다. 온 김에 이제 찍는 거죠. 온 김에, 나온 김에 나들이 한다고. 가로림만은 정말 오지입니다. 오지. 대한민국에서 오염 안 된 해변을 가지고 있는 그런 해변입니다. 소나무들이 완전히 다 뿌리가 다 보이고 있죠. 예, 내장을 다 보이고 있습니다. 무시무시하죠. 그런데도 아직까지 살고 있어요. 예, 여기가 이제 이렇게 이런 데는 들어오기도 힘듭니다. 왜냐면 워낙에 이제 뭐 포장도 없고 질퍽질퍽하고 뭐 그런 상황이라. 예. 여기는 이제 지역 주민들이 이제 가끔 뭐 이제 갯벌에서 나는 생물들 좀 채취하러 나오시는 거죠. 예. 이제 바닷물이 이제 여기까지 들어오면 이제 여기 뭐 앉아가지고 뭐 이렇게 좀 쉬거나 그럴 수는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돌쟁반 같은 데 앉아가지고 쉴 수 있는 거죠. 자동차들 많이 왔다 갔다 했는데 RV 차들이요. 예. 소나무 숲 경치가 좋은, 예, 가로림만 풍경이 되겠습니다. 아휴.
거기 개인 해수욕장이 있을 만한 장소는 모래해변이 가지고 있는 모지리 쪽에 펜션 하나 있는데, 거기에는 개별 해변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아주 고운 모래가 잘 형성이 된 그런 펜션이 하나 있습니다. 오지 펜션이에요. 그런 데 들어가서 모래톱에서 놀기에는 아주 좋죠. 아, 딱 저건 뭐냐? 장화를 갖다가 누가 그래. 장화를 이렇게 해놨네요. 갯벌 체험하고서 이렇게 올려놨나 봐요. 네, 옆에 지나온 자리를 보면 이렇습니다. 저기 아파트 보이죠, 이제 서산. 네. 가로림만 탐사는 한 나름대로 한 80%는 제가 다 한 것 같아요. 네. 여기 이제 바닷물이 있으니까 바닷물을 받아가지고, 네, 양식, 뭐 새우, 대하, 이런 거 양식하잖아요. 양식장도 이제 이런 데서는 이제 있죠. 여기 이제 물꼬리 이렇게 다 있잖아요. 물꼬리. 아, 오늘도 상당히 덥다. 제가 백금성 가수님의 사랑이 비를 맞으라는 그 멜로디를 가지고 노래 가사말을 추가로 3개를 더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제목을 사랑이 바람을 맞으라고, 또는 바람아 멈추어다오, 또는 사랑이 울고 있네요, 그런 제목 타이틀 비슷하게 해서 혼자서 이렇게 노래 부르고 있습니다. 여기도 황새 같은 거 많이 앉아가지고 여기서 물고기들 많이 잡고 그랬네요. 아, 예, 물골 쫙 형성되어 있고 방파제, 전형적인 가로림만의 풍경이죠. 지금 바닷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아, 예. 여기 아파트, 대산의 아파트 보이고요. 예. 감사합니다.